네, 안녕하세요. 조세특례제한법을 통한 법인세 절세 방법 삼 강 마지막 강의에서는 앞에서 살펴봤던 중특감면과 창업감면의 그 실제적으로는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그 예규 판례들을 통해서 실무적으로 챙겨야 하는 부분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소개해드리기 앞서 이제 삼일아이닷컴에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제 실무적으로 사용하는 삼 단 보기에서 또 예규 판례를 확인하실 수 있어서 방법을 먼저 소개를 해, 잠깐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삼 단 보기 창에 예규 판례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그 밑에 단이 나오게 돼서 이 조항과 관련된 직접적으로 관련된 예규 판례들이 신규로 등록된 것들부터 좀 자세하게 여기 왼편에서는 요약 내용을, 그리고 오른편에서는 그 세부적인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서 저도 이런 식으로 실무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 이제 좀 챙겨볼 만한 포인트가 있는 예규 판례들을 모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대표적인 그 집행 기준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 집행기준 백이십팔 다시 백이십이 다시 이, 이 사업용 계좌, 어, 계좌 개설 등 불이행 시 감면 배제라는 집행기준은 어, 실무를 하실 때 모르셨던 분들이 꽤 있으실 수 있는데, 법인세를 하실 때는 물론 적용하실 일이 없는 게 법인세에서는 사업용 계좌를 따로 신고하실 일이 없지만 개인 사업자들도 마찬가지로 중특감면과 창업감면을 적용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사업용 계좌를 놓치시면은 안 되고 이 감면 적용이 아예 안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관련된 사례 두 가지를 가져와 봤는데, 이 첫 번째 사례에서는 복식부기자 개인 사업자가 과세기간 개시일부터 육 개월 이내에 사업용 계좌를 신고했어야 하지만 신고하지 않아서 창업감면이 적용되지 않았던 사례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례는 일부 사업장에 대하여 사업용 계좌를 신고기한 내에 개설, 신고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중특감면을 적용하지 않음이라는 결론으로 나와서 안타까웠던 사례였습니다. 개인 사업자들도 이제 소득액이 큰 경우에는 감면 적용하실 일이 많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사업용 계좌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 사례는 이제 중소기업 특별세액과 관련된 그 사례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 이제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과 관련된 예규 판례들은 주로 감면 업종에 대해서 많고 그 중기업이냐 소기업이냐 여부로 감면율이 달라지는 거에 대해선 다툼이 크게 없습니다. 그 이유는 중기업과 소기업을 나누는 기준이 매출액이기 때문에 그 매출액 기준은 비교적 명확하지만 이 업종은 실질 업종과 신고되는 업종의 종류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 감면 업종에서 가장 많이 예규 판례로 등장하는 게 건설업입니다. 건설업과 관련된 사례 하나 소개를 해드리자면 그 내용에서 빨간 밑줄 친 부분부터 사업 목적은 신축주택 그 자체의 건설 활동이 아니라 직접 건설 활동을 수행하거나 적어도 건설 공사에 대한 총괄적인 책임을 지면서 건설 공사를 관리하였을 것이 필요하지만 건설업 면허를 자체를 소지하지도 않았고 건설 공사를 총괄적으로 관리할 인적 물적 시설이 없었기 때문에 건설업으로 인정되지 않았던 사례였습니다. 건설업과 비슷했던 신축, 주택 신축 판매업으로 인정되면서 중특감면이 배제된 사례였습니다. 건설업과 관련된 사례들이 정말 많아서 거의 비슷한 얘기긴 하지만 두 가지 사례를 더 가져와 봤는데 비슷한 내용인데 첫 번째 판례에서는 직접 건설 활동을 수행하거나 건설 공사에 대한 총괄적인 책임을 지면서 전체적으로 공-, 건설 공사를 관리했어야 한다. 건설업에 대한 요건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고, 두 번째 판례에서는 건설업 면허를 소지하지 않았고 직접 주택을 신축할 여력이나 전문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건설업으로 보지 않았던 사례입니다. 이런 것처럼 이제 예규 판례를 살펴보시면 그 업종에서 필수적으로 갖춰야 하는 그런 요건들까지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규 판례를 한번 더 살펴보시길, 어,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다른 업종 정보 서비스업과 관련된 사례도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 사례를 읽어보시면 왼편에서 청구법인이 제공하는 주된 서비스는 일 차 자료를 수집 조합하여 가공 정보, 어, 가공 제공하는 산업활동이므로 주식 전문가들을 통해 직접 제작한 투자 정보를 기업자들에게 제공하는 산업활동은 정보 서비스, 정보 서비스업으로 보지 않았던 사례였습니다. 오히려 금융지원 서비스업 성격, 기타 금융지원 서비스업의 산업활동과 유사한 것으로 보이는 점에 따라서 중특감면 적용이 배제된 사례였습니다.
다음 사례는 이제 제조업과 관련된 사례를 또 가져와 봤는데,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그 사업장 재무제표를 보셨을 때 사업 제조 설비를 갖고 있지 않거나 뭐 인건비가 높지 않다고 하면은 위탁 생산업을 했을 경우가 높기 때문에 위탁 생산업에 해당했을 경우에 해당하는 경우였다면 좋지만 이 사례에서는 위탁 제조업, 제조업으로도 인정받지 못한 사례였습니다. 제목부터 살펴보시면 왜 위탁 제작업체의 요건을 갖춘 것으로도 보기 어려운 점에 비추어서 중특감면 적용을 배제했었는데, 그 밑에 부분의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보시면 위탁 제조업의 세부적인 요건들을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제조 현장이라고 주장하는 의류, 그 장소는 의류 임가공업체인 업체에 전대를 준 곳이었고, 의류를 직접 제조한 것으로 보기 어렵기 때문에 위탁 제조업 업체의 그 요건을 만족했어야 하는데, 밑에 보시면 생산할 제품을 직접 기획하고 자기 계정으로 구입한 원재료를 계약 사업체에 제공하고 그 제품을 자기 명의로 제조하게 하고 이를 인수하여 자기 책임 아래 직접 시장에서 판매하는 경우에 해당했어야만 위탁 제조업에 해당했는데, 이 사례의 경우에는 위탁 제조업으로 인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도소매업으로 분류가 됐을 가능성이 높아서 그 감면율의 차이가 도소매업 같은 경우에는 더 낮아서 이 감면액이 줄어드는 안타까운 사례였습니다. 그 다음 사례를 소개해드리면 이 업종이 여러 개를 한꺼번에 운영하는 사업체인 경우에는 두 개 이상의 업종을 하는 경우에는 구분 격리를 꼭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사례에서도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사례부터 보시면 동일 사업장에서 업종별로 구분 격리를 하는 경우에는 각각 다른 세액 감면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점이어서 도소매업과 제조업을 동시에 운영을 한다면 구분 격리를 했을 때 감면율이 더 높은 제조업에 대해서는 구분 격리한 그 부분에 대해서 더 높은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사례에서는 어, 세액 감면을 받음과 동시에 중복 적용되지 않는 투자세액 공제를 적용받는 것은 중복 지원 배제 대상에 적용하지 않, 어, 대상하지 않는 것임이라고 판단해서 구분 격리를 했을 경우에는 중복 지원 적용이 되지 않는 각각의 공제와 감면을 적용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례부터는 창업 감면과 관련된 사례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 창업 감면은 이제 창업 여부에 따라서 그 다툼이 좀 많아요. 그래서 창업 관련된 사례로는 이제 창업으로 보지 않았던 사례들에 대해서 창업 감면이 적용되지 않았던 경우입니다. 첫 번째 사례부터 보시면 거주자가 해, 하고 있던 사업과 동, 동일한 종류의 사업을 개시하는 등 새로운 사업을 최초로 개시하는 것으로 보기 곤란한 경우에는 창업 감면을 적용하지 않는 것임이라고 판단을 했고, 두 번째 사례에서도 두 번째 이제 사례는 조금 다른 게 인적용역 사업소득이 있었던 개인이 법인을 설립하는 경우에는 창업으로 본다 라고 해서 프리랜서였던 사업자 개인이 법인을 설립하는 거는 또 별개로 창업으로 봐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창업의 범위에서 이 사례에서는 겉으로 보기에는 창업으로 보이지 않지만 실질적으로는 창업이 아니었던 그 사업을 승계했던 것으로 보았던 사례들인데, 첫 번째 사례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에서는 특수관계 법인들이 운영하였던 웹사이트의 도메인 주소로 접속했을 때 쟁점 사이트로 통합되었다는 안내 멘트와 함께 바로 접속할 수 있는 바로가기가 생성되어 있었고, 특수관계 법인들의 웹사이트가 통합됐다 개설, 어, 통합 개설된 것으로 보이는 점에 따라서 특수관계에 있는 법인들의 그 사업을 승계했다고 보는 것이 파-, 어, 맞다라고 판단하면서 창업이 배제된 사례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에서는 소재지, 이전에 운영하시던 사업장의 소재지와 동일했고 창업된 이후에 개인 사업장을 폐업했고 소속했던 개인 사업장에 소속됐었던 직원들 다수가 청구 법인에 재취업한 것으로 보이는 점, 종전 사업을 양수한 것으로 판단해 창업 감면을 적용할 수 없음이라고 판단한 사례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대표님들과 얘기를 했을 때 창업 감면 적용할 때 최초 창업이 맞냐라고 물어보면은 맞다고 얘기를 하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저희는 그 대표님들이 과거에 운영하셨던 사업의 이력을 알 수 없고 또 그 세부적인 다른 자료들을 볼 수 없지만 세무서에서는 해당 개인이 이전에 운영하셨던 사업 이력까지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대표님에게 때로는 이제 의심의 눈초리를 갖고 뭐 이전에 사업자 명의를 빌려주신 적은 없었는지, 작게라도 사업을 운영하신 적은 없었는지 한번 물어보시는 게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 사례는 이제 개인 사업과 법인 사업 두 개 이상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독립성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그 독립성은 자기 확인하기가 쉽지 않지만 해당 사례를 통해서 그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부터 보시면 개인 사업을 승계하거나 인수하지 않고 다른 지역에 별도의 법인을 설립해서 개인 사업자와 동일 업종으로 사업을 개시했다고 하더라도 개인 사업자와 법인의 각각의 독립성이 인정되어서 창업에, 어, 창업으로 인정받았던 사례였습니다. 이제 두 번째 사례도 마찬가지로 살펴보시면 법인이 설립된 이후에도 다른 개인 기업은 계속해서 사업을 영위했었고 청구 법인이 설립 기존의 개인 법인, 개인 기업을 법인으로 전환했다고 볼 수 있는 정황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법인의 창업을 인정해준 사례였습니다. 그래서 법인과 개인이 각각 사업장의 독립성을 갖고 운영을 하신다면 법인에 대해서 창업 감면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창업과 관련된 그 업종에 관련된 내용인데, 창업했을 당시부터 업종을 영위, 그 감면 대상 업종을 영위했어야만 창업 감면이 적용되는데, 그 첫 번째 사례에서는 창업했을 당시에 쟁점 감면 대상 업종을 영위하지 않았었던 경우였는데, 그 감면 대상 업종이었던 통신 판매업을 부업종으로 추가하면서 창업했을 당시에 통신 판매업을 운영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창업 감면이 적용되지 않았던 사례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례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도소매업을 승계하여 사업을 확장하거나 다른 업종을 추가하는 경우에는 최초 창업으로 볼 수 없다라고 판단하는 사례였는데, 이제 창업 같은 경우에는 그 최초 창업을 했을 당시에 사업자 등록이나 법인 등기부 등본을 보시면서 그 창업 여부를 판단하시는 게 가장 뭐 안전한데, 처음부터 이제 신규 사업하시는 분들이 사업자 등록하기 전부터 컨설팅할 기회가 있다고 하시면 법인 사업자 등록증과 그 등기부 등본에 운영하려고 하시는 사업의 내용을 전부를 최대한 담아서 사업자 등, 업종을 등록을 하시길 추천해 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사례는 청년 창업 감면이 감면율이 높다 보니까 청년 여부로 이제 다툼이 좀 있는 경우가 있는데, 대표자가 청년 여부인지는 대표자뿐만 아니라 이제 대표자가 혹시 변경되는 경우나 공동대표자가 있는 경우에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례에 보시면 청년 창업 중소기업을 적용받던 대표자가 변경된 날이 속하는 과세연도부터는 감면을 적용하지 않는 것임이라고 해서 청년 대표자가 혹시 바뀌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면은 청년 창업 감면 적용이 어, 그 해부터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점을 미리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사례에서는 청년과 청년이 아닌 자가 각각 오십 퍼센트를 출자해서 법인을 설립했고 공동대표로 취임해서 청년 창업 감면을 받으려고 하는 경우에는 적용할 수 없는 것임이라고 판단한 사례였는데, 이 두 번째 사례는 그 요건을 법에서 자세하게 한 번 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법에서는 청년 대표가 대표자임과 동시에 그 나목에 보시면 지배주주 등으로서 해당 법인의 최대 주주 또는 최대 출자자에 해당을 했어야 하는데, 이 두 번째 사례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씩 각각 출자를 했기 때문에 최대 출자자가 두 명, 청년과 청년 아닌 사람 둘 다 청년에 해당했어야 하는 사례였지만 청년이 아닌 사람이 오십 퍼센트 있었기 때문에 청년 창업 감면이 배제된 사례였습니다. 그 다음 사례는 이제 청년 나이를 판단하실 때 또 허를 찌르실 수 있는 게 다른 법령까지 함께 살펴보셔야 되는 게 사례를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에 보시면 산업기능요원으로 병역을 이행한 경우에는 그 기간을 창업 당시 창업자의 연령에서 뺄 수 없다라고 판단한 사례였는데, 그 요건이 병역을 이행한 기간으로 인정해주는 종류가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가목에 보시면 가목부터 현역병, 나목의 사회복무요원, 다목의 현역에 복무하는 장교, 준사관 및 부사관에 해당할 경우에만 그 청년의 나이에서 육 년까지 최대 빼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외에 병역 이행을 한 경우라는 경우를 확인하시기 위해서는 대표님이 병역을 이행했는지와 더불어 어떤 종류의 병역을 이행했는지까지 함께 확인해 보시는 것이 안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뭐 창, 그러니까 창업 감면이 적용될 때 감면율이 최초 창업 소재지를 중심으로 감면율이 적용되다 보니까 최초 창업 소재지에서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지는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이제 사례를 살펴보시면 창업한 지역을 기준으로 세액 감면을 정하고 있을 뿐이라고 하면서 본문을 살펴보셨을 때 과밀억제권역 소재지에 체인사업장 본부를 두고 있었으므로 해당 과세연도에는 창업 과세, 창업 감면을 적용할 수 없다라고 판단한 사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옆에 그 한 번 더 적어놓긴 했지만 소재지가 창업 감-, 어, 감면율 높게 적용받기 위해서 과밀억제권역 밖에서 창업을 했다가 과밀억제권역 안에 지점이나 뭐 다른 사업장을 다시 설치를 하신다고 하면은 감면율이 높게 적용되던 게 아예 적용이 배제되거나 변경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예규 판례들을 제가 정리를 해드려 봤는데 이것 외에도 여러분들이 관리하시는 거래처들이 딱 맞는 그 사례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삼일아이닷컴에서 다른 사례들도 함께 꼭 검색을 하시고 이게 맞는지 또 여러 가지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좀 안전하게 판단하시고 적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검색창에 보시면 키워드를 검색하시고 상세 검색에서 예규 판례만 모아서 따로 또 검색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 다양하고 좀 특이한 사례가 있는지는 검색을 통해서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도 이제 전문가로서 이 세법과 관련된 소식들을 제가 얻는 다른 창구도 한번 소개해드리자면 그 메인 화면에 왼쪽에 보시면 최신 그 동향에 따라서 그 소식을 전달해주는 왼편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고, 그 오른편에는 어, 이슈 체크와 Inside and 예규, 오피니언 뉴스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시면서 전문가로서 일을 할 때 혼자서 좀 아리까리하고 궁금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다른 전문가분들은 이 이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엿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고, 그 맨 오른편에 위클리 랭킹이라는 그 코너에서는 어, 매주 새로운 예규 판례들과 중요했던 예규 판례들을 모아서 좀 그 중요한 것 위주로 보실 수 있으니까 실무하실 때 정기적으로 이런 자료들을 찾아보시면서 업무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세법 소식 외에 조세특례 제한법에 대한 강의를 했으니 이 조특법에 대한 전문가로서 완전히 이해를 하시기 위해서는 이 조특법은 국가의 정책과 뭐 그 변경 사항들이 많이 일어나는 조항이다 보니까 조특법의 개정 연혁을 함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특법 개정은 이제 매년 칠월에 나오는 개정안과 십이월에 나오는 입법 예고안 이런 것들을 함께 챙겨보시고, 개정 연혁은 해당 법령에서 개정 일자가 나와 있는데 개정 일자를 클릭하시면 새로운 팝업 창으로 신구조문 전체 보기라는 게 또 상단에 있습니다. 그걸 눌러보시면 이 아래에 이렇게 한 화면으로 꽉 차게 그, 개, 그 법이 생겨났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연혁을 쭉 살펴보실 수 있어서 최소 오 개년치를 공부하시고 익혀두시면 과거에 경정 청구를 하실 일이 있거나 또 이 법이 작년도에 어떻게 더 적용이 됐었는지 다른 점들을 기억해 주시면 어, 대표님들과 소통을 할 때 더 많은 정보를 주실 수 있는 전문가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로써 조세특례제한법과 창업감면과 관련된 예규를 소개해드리면서 삼 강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